고추석곡, 고태석곡, 크리스톡성으로 불리는데 꽃 향기도 좋고 색감도 아주 좋죠. 어디 계시? 파피오페딜럼도 추위에 강하죠. 파피오페딜럼이나 덴드로비움, 카틀레아는 겨울철에 추위로 인해서 죽는 일이 거의 없는데, 신품종이나 새로 구입한 것들 중에서 이제 많이 죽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은 추위에 강해서 잘 살아요. 분 속에서 이제 뿌리가 썩는다 할지 생육이 불량하다 할지 하면은 이렇게 노출시켜 가지고 노근으로 심으면 뿌리가 이렇게 새로 나와 가지고 활착이 잘 되고 생육도 잘 되죠. 앵석곡.
난초는 그 난초다운 맛이 나야죠. 이게 난초는 또 여백미가 있어야 되고, 무성하게 막 이렇게 우거져 있으면 난초다운 맛이 안 나죠. 관엽식물처럼 이제 뭐 그렇게 되는 거죠. 난초는 난초다운 맛이 나야죠. 여백미도 있고. 일본에서 온, 원산지가 일본에서 온 석곡인데 생산지는 우리나라지만은 원산지는 일본이죠. 일본 석곡들이 품종도 다양하고 키우기가 아주 좋죠. 아, 풍란은 아주 향기가 좋죠. 풍란에 대해서는 뭐 많은 말이 필요가 없죠. 이것도 일본이 원산지인데 이것도 그렇고. 근데 이제 외관상으로는 일본 석곡하고 우리나라 석곡하고는 구분이 참 어려워요. 우리나라 석곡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안토시아닌이 아주 많아가지고 제가 좀 어두운 색에서부터 또 노란색도 있고 또 섞인 것도 있고 노랑하고 녹색하고 또 순수한 잡색이 전혀 없는 녹색대도 있죠. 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꽃이 소심이죠. 잡색이 전혀 없이 순수한 흰색하고 녹색으로 꽃이 피죠. 이런 석곡은 장점은 이제 겨울에 추위를 잘 견딘다는 것이죠. 그리고 생육이 잘 되고 또 꽃도 향기도 대부분은 좋고 겨울철 제 베란다 같은 경우는 아주 추운 날은 3도에서 뭐 2도까지도 야간 온도가 떨어지는데 보통은 5도에서 뭐 10도 정도 되고, 그래서 이제 뭐 죽기도 많이 죽어요. 냉해로 인해서. 그런데 뭐 또 가온할 수도 없고, 가온하면은 이제 춘란에 또 문제가 생기니까 가온을 할 수가 없어요. 춘란하고 같이 키운다는 것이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 신품종이나 접해본이보단 새로운 이제 이런 품종들을 구입했을 때 이제 냉해로 인해서 많이 죽어요. 이것도 지난 겨울에 냉해로 인해서 지금 이렇게 상처가 생긴 것이죠. 이렇게 지금 낙엽지고 냉해로 인해 가지고 이것은 뭐 계속 뭐 키우던 것이라 이제 뭐 죽진 않은데 새로 구입한 것들은 지금 대부분 많이 지금 죽고 없어요. 지금 신품종들만. 반려식물이라고 하는데 반려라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세상에 반려 아닌 것이 없죠. 반려 낚시, 뭐 반려 자동차, 반려 물고기, 반려 TV, 뭐 내가 신고 다니는 반려 신발, 세상에 반려 아닌 것이 없겠죠. 난초가 뭐 죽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뭐 연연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내가 누리는 하나의 즐거움이지. 진딧물이 생겨가지고 방제를 해가지고 지금 다 죽었는데 꽃도 지금 이렇게 다 몽골져 있던 것이 진딧물로 다 이렇게 말라가지고 있고, 무늬가 강하게 들어오는 품종이라 이 꽃에도 이렇게 무늬가 나타나죠. 황비령인데 대명석곡의 오리진이죠. 포박스. 디네마도 꽃이 한참 펴있다가 지금 다 시들어가지고 이렇게 말라있죠. 지금은 이제 이렇게 벌브가 빵빵하게 지금 살이 오르고 있죠. 이렇게.
몇 년 키워가지고는 이렇게 안 되죠. 많은 세월이 흘러야죠. 이런 걸 보면은 또 허망한 지난 또 시간들도 생각나죠. 세월이 느껴지죠. 난초는 이게 철학이 있는 식물이죠. 난초로 인해서 얻은 것이 없다면 그것은 난초를 모르는 것이죠.